경남북 지역을 중심으로 발생한 대형 산불의 주불이 모두 진화됐습니다. 하지만 산불이 남긴 역대 최대 규모의 피해를 극복하는 일이 시급을 다투는 중대한 과제로 남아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고향사랑기부제 지정 기부 참여로 피해 지역을 직접 도우려는 온정의 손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재난 대응 시 고향기부제의 활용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자세한 내용 이은서 기자가 전합니다.
역대 최악의 산불로 경남과 경북 지역에 큰 피해가 발생한 가운데 고향사랑기부제 산불 긴급모금 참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 민간 플랫폼 위기브에서 지난달 26일 시작한 경북 영덕의 산불 긴급모금 3월 31일 오후 1시 기준 5,331명이 참여했고 기부 총액은 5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3월 27일에 시작한 경북 의성의 산불 긴급모금은 1,766명이 참여해 기부금 1억 8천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행정안전부 고향사랑기부제 플랫폼 고향사랑 이음에서 지난달 28일 시작한 경북 안동의 산불 긴급모금에도 4,797명이 참여해 기부금이 5억 원 가까이 모였습니다. 이번 산불로 극심한 인명, 재산 피해가 발생한 만큼 고향사랑기부제 산불 긴급모금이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많이 늘어날 편이고요. 평소 대비 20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 국민적 관심적 사항이기 때문에 당연히 빠르다라고 보여집니다.
고향사랑기부제는 고향이나 자신이 원하는 지자체에 기부하면 답례품과 세액공제 혜택을 받는 제도입니다. 10만 원까지는 전액, 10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16.5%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부금 사용처를 정하지 않고 지자체에 기부할 수도 있지만 이번 산불 긴급모금처럼 특정 사업을 지정해 기부할 수도 있습니다. 산불 지역 기부에 참여한 사람들은 댓글로 응원을 전했습니다. 답례품 받는 것도 죄송스럽다. 고향이 불타는 게 너무 가슴 아프다. 모두가 무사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길 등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는 중간단체를 거쳐 모금액을 전달하는 다른 기부 방식과 달리 지자체에 직접 모금액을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향사랑 기부 자체는 사실상 그 해당 자치단체 그 세외 수입 계좌로 직접 수입이 잡히는 그런 기부금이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가 좀 활용하는 방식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고 다른 기부랑은 확실히 차별화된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번 산불 긴급모금 사례는 고향사랑기부제가 재난 대응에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반면 재난과 관련한 모금 시 고향사랑기부금법과 재해구호법이 정하는 업무 영역이 충돌해 제도를 손봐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재해구호법 18조 1항에 따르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의연금품을 모집하거나 접수할 수 없습니다. 또한 행안부의 고향기부제 지정기부 시행지침에 따르면 지자체는 이재민 구호 등이 시급한 상황에서도 이를 위한 지정기부가 가능한지 행안부와 협의해야 합니다. 더욱이 모금 개시에 앞서 지방의회 의결도 받아야 합니다. 이처럼 복잡한 절차를 다 거치다 보면 신속한 대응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이번 산불 긴급 모금은 사회재난 영역에 속해 자연재난에 대한 내용을 규정하고 있는 재해구호법과의 충돌을 피했습니다. 또 각 지자체는 상황의 긴박함을 고려해 지역의회에도 사후 의결을 요청한다는 방침입니다. 도입 3년차를 맞은 고향사랑기부제가 재난 상황에서도 지역을 살리는 역할을 톡톡히 하려면 관계부처 간 긴밀한 소통을 통해 지나친 규제를 완화하고 제도를 다듬으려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NBS 이은서입니다.